안녕하세요. 중고차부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투싼 가솔린 차량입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내외관 모두 신차급 컨디션입니다. 앞타이어 칠십 퍼센트, 뒷타이어 육십 퍼센트 이상 잔존 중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보유 중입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으며 트렁크 내장재 상태 깔끔합니다. 오일 누유 없이 깔끔한 차량입니다. 위 투싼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